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오늘은 에스씨엠생명과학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술적인 분석과 기업적인 내용들, 아, 현재의 상황으로서는 기술적인 분석도 아, 좋아 보이고, 아, 기업적인 분석은 어, 대단히 좋아서 놀랄만한 아, 네, 기업의 내용입니다. 아, 기업적인 내용을 어, 주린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어, 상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상장된 지 채 삼 개월 조금 지난 회사이고요. 줄기세포 치료 전문기업 에스씨엠생명과학이 면역세포 치료제 분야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 이천십구 년 제넥신과 함께 인수한 미국 바이오 기업 코이뮨을 통해서이다. 에스씨엠의 이병건 대표는 이탈리아에서 진행 중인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치료제 카킥의 임상 일상 결과가 연말에 나온다며 카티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이 카티 치료제는 노바티스에서 이천십칠 년 세계 최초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치료제입니다. 이 카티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차세대 면역세포 치료제로서의 잠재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코이뮨은 현재 소아 네 명, 성인 열 명 등 열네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일상을 하고 있고, 이 임상시험은 십이 연말에 끝납니다. 아, 이병건 대표는 대단히 놀랄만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아, 이거, 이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카티 치료제는 노바티스의 킴리아 세포치료제가 최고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거보다 더 놀랄만한 결과물을 보여줄 때는 에프디에이의 조기에 에, 승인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미국 혈액, 아, 혈액학회, 아, 이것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이월 칠일에 개최가 됐고요. 어, 미국 혈액학회 등 국제학술대회에서 이 놀랄만한 결과를 발표할 계획이다라고 어, 말했습니다.
카킥의 치료제의 가장 큰 장점은 건강한 사람에게서 확보한 혈액으로, 제대혈으로 어, 제조하는 동종 치료제라는 것이다. 노바티스의 킴리아 등 기존 카티 치료제는 혈액을 제공한 환자 자신에게만 투여할 수 있는 자가치료제이고, 카킥은 동종, 건강한 사람의 제대혈이라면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서 어, 훨씬 더 시장이 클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용처가 제한된 어, 카티 치료제보다는 시장성이 대단히 클 것으로 어, 기대하는 이유이고, 어, 연말에 발표될 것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카티와 달리 이 카킥은 수천만 원에 달하는 원료인 바이러스를 사용하지 않고 간편한 배양 공정 개발로 사억 오억 원에 달하는 비용을 절반 이상으로 낮출 수도 있습니다. 어, 노바티스의 캄, 음, 킴리아 카티 치료제는 에, 대단히 컴플렉스한 제조 공정을 보인 반, 보이는 반면에 에, 카킥은 간편한 배양 공정을 개발해서 어, 비용을 어, 대단히 낮출 수가 있다. 아, 이병건 대표는 세계적으로 카킥 치료제를 이런 수준으로 개발하는 곳은 코이뮨 이외에는 거의 없다며 시가총액이 칠조 원에 달하는 현재 미국 알로젠이 개발 중인 동종의 카티 치료제보다 코이뮨의 후보 물질이 더욱 뛰어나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에스씨엠생명과학의 높은 주가 상승도 예견할 수가 있습니다. 수지상, 어, 수지상 세포 기반의 전이성 신장암 치료제를 개발하는 코이뮨은 현재 코이뮨은 공동기업으로 되어 있죠. 어, 제넥신과 함께. 코이뮨은 천팔백오십팔 제곱미터, 어, 오백육십 평 정도 규모의 우수한 의약품 제조 품질 관리 기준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다. 이병건 대표는 코이뮨은 면역세포 치료제로 임상 삼 상까지 해, 해본 회사이고, 미국에서도 이와 같은 생산시설을 갖춘 업체가 없어서 인수에 적극 나섰다. 성영철, 음, 제넥신 회장과 함께 인수에 나섰던 것이죠.
또한 에스씨엠은 글로벌적인 인맥에도 대단한, 음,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인맥이 대단히 넓은 에스씨엠이고요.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이스라엘 와이즈만 연구소 기술 담당 부총장 겸 와이즈만 연구소 설립 기술 지주회사 예다의 이사회 의장을 역임한 모르데카이 셰베즈 교수를 전략자문위원으로 지난 칠월, 팔월, 팔월경에 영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르데카이 셰베즈 교수는 에스씨엠생명과학의 파이프라인 잠재성과 우수한 연구진에 감탄해서 자문위원 역할을 맡게 됐다면서 과거 기술 이전에 대한 노하우와 네트워크를 잘 살려 에스씨엠생명과학의 글로벌 진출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와이즈만 연구소는 이스라엘 초대 대통령인 하임 와이즈만이 천구백삼십사 년에 설립해서 팔십육 년 동안 독일의 막스 프랑크, 막스 프랑크 연구소는 자연과학을 하고 물리학을 한 사람이라면 어린아이도 알 정도로 대단히 최, 세계 최고의 연구소이죠. 또한 프랑스 파스퇴르 연구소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 오 대 기초과학 연구기관으로 성장했고, 역대 세 명의 노벨상 수상자 그리고 두 명의 이스라엘 대통령을 배출한 곳이고, 한 해 평균 백 건이 넘는 특허를 통해 기술 이전을 성사시키는 사업화의 명가로도 잘 알려진 와이즈만 연구소입니다. 그리고 어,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식품의약품안전처로 두 개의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을 지정받은 상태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만성 이식편대 숙주질환 줄기세포 치료제가 됐고, 어, 며칠 전에 급성 췌장염 줄기세포 치료제가, 어, 식품의약품안전처로 개발 단계 식-, 희귀의약품 지정으로, 어, 받은 상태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에스씨엠생명과학의 마일스톤, 어, 즉 전략 프로젝트 관리 특이할 만한 사항들은요. 어, 첫째로는 시월 말까지 오백억의 펀딩을 최종 클로징 마무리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중증 아토피 피부염은 임상 일삼 결과를 올해 십이월경이면 볼 수 있고, 어, 내년에는 이를 토대로 임상 이상을 진행하려고 한다라고, 어, 밝혔습니다. 이, 예, 일상 결과를 토대로 미국 임상과 해외 라이센스를 추진하겠다라고 했고, 치료 목적 사용 임상에서의 중증 아토피 환자에 대한 결과를 보면 줄기세포를 이 주 간격으로 세 번 정맥 투여 후 증세가 호전돼 그 효과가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지속되는 놀라운 효과를 보이는 환자도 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올해 십일월과 십이월 음, 혈액학회, 미국의 혈액학회, 지난해는 십이월 칠일에서 대략 십 일경으로 기억하는데 플로리다주의 올랜드에서 육십일 차 혈액학회가 어, 개최됐죠. 이번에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십이월 달에 놀랄만한 여기에서의 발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 Celgene Meeting on the Mesa 이공이공 발표가 어, 내일부터 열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지난번 어느 어, 기사에서 어, 시월 달에 십구 일에서 이십이 일에 개최된다라고 했는데, 에, 제가 찾아보니 세포유전자 모임이 어, 월요일부터, 즉 시월 십이일부터 십육일 사이에 개최하고 그곳에서 에스씨엠생명과학이 발표한다라고 어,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 분기 에스씨엠의 프로젝트가 예정되어 있고, 어, 저희 주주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기대할 만한 내용이고, 어, 회사에서도 대단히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놀랄 만한 이런 말은 사실은 쉽게 쓰는 단어들이 아닌데, 이병건 대표가 이 업종에서 사십여 년, 오십육 년생이시니까요. 사십여 년간 근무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함부로 경솔하게 말씀하실 분이 아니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기업적인 환경을 다시 한번 들여다봤고요. 기술적인 주가의 내용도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이십구만 주가 나오면서 종가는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이었고요. 어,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빨간 선, 어, 제가 기술적인 차트 또는 보조지표들은 삼 년 미만 또는 일 년 미만 대신 줄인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쉽고 말하는 것입니다. 좀 더 많이 아시, 오래되시고 아시는 분들은 어, 스킵하셔도 되니까 너무 시, 뭐, 어, 너무 쉽게 좀 너무, 어, 유치하게 이렇게 설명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어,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한 영상인 것으로, 어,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이와 같이 이렇게 빨간 선들은 이십일 선이라고 합니다. 한 달 동안의 주가를 평균 낸 것이죠. 어, 그러고 본다면 이 빨간색의 주가가 이 빨간 선 이십일 선보다 위에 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이와 같이 녹색선이 있습니다. 이것은 삼 개월의 평균 가격인 육십일 선이라고 하는 것이고, 어, 그렇다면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의 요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점차로 주가가 바닥을 찍었고요. 상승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에, 그리고 조금 전에 사 분기에 프로젝트 에스씨엠의 계획을 들여다보면 좋은 의미 있는 기사들이 많이 들어있지요. 어, 따라서 이와 같은 주가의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이와 같은 위치에 있는 것이죠. 여기가 말이죠. 요 녹색선, 요 녹색선이 육십일 선을 가리키고요. 요 빨간색이 이십일 선입니다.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의 사이에 주가가 형성하고, 어, 그렇다면 점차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정배열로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수급의 내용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씨엠은 현재 외국인이 오 점 일육 퍼센트, 잠시 클릭을 해보게 되면, 어, 외국인들은 현재 육십일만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가장 많이 팔았을 때는 사 점 팔 퍼센트까지 보유, 어, 지분을, 어, 비중을 축소했다가, 어, 다시 오 퍼센트대, 따라서 에스씨엠의 외국인들의 보유는 현재로서는 오 퍼센트는 음, 보유하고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기관 투자의 물량은, 어, 저점의 물량을 진입한 가격으로 많이 익절한 모습이죠. 어, 그럼 나머지는 개인들이 많이 곳간에 채워진 상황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좀 더 수급 상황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어, 이와 같은 모습. 얼마 전에 목요일에는 연극, 연기금에서 만주도 팔았고, 어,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최근에는 많이 파는 모습이죠. 어, 개인들은 지속 매수 상황에 보이고요. 어, 외국인도 그동안에 비해서 어, 구월 이십이일 이후부터는 어, 매수에 가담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제 주봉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봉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 지난주에는 명절 때문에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간의 모습을 보였고요. 어, 그리고 시-, 어, 한글날을 제외한, 어, 그러니까 월요일에서 목요일 사 일간의 모습을 하게 보게 되면은 양봉이 두 개인 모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빠 보이지 않고요. 어, 이제는 어, 분봉을 통해서 그 모습을 바라보겠습니다. 작은 분봉으로 보게 되면, 어, 지난 목요일, 지난 수요일에 보게 되면 삼만 오천 원도 이와 같은, 죄송합니다. 어, 여기가 이렇게를 보게 되면 이렇게 뾰족한 모습이 보여졌죠. 어, 췌장암인가요? 어, 그것으로 인해서 음, 어, 췌장암 줄기세포 치료제가 식품의약품안전처로, 어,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면서 순간적으로 거래량이 늘면서 삼만 오천 원을 상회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어, 밑에서 사신 분들, 이 분들의 익절 물량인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어, 주가가 잠시 삼만 원대에 머물고, 어, 그리고 지난 목요일에 이와 같이 삼만 이천 원을 안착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매물대 역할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어, 매물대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팔고자 하는 가격이죠. 어, 삼만 오천 원대 여기, 그리고 여기 지지선을 받았던 삼만 칠천 원, 이 두 곳을 잘 통과하게 되면 주가의 상방향, 윗방향도 양호하다 생각이 들겠네요. 어, 일단은 삼만 이천 원대에서 견고한 흐름을 보일 거라고 보고요. 어, 삼만 오천 원을 잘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이 위치 삼만 오천 원대를 잘 돌파하고, 어, 그리고서 여기 두툼한 삼만 칠천 원대도 잘 돌파하게 되면 사만 원에 안착할 수 있지 않나. 따라서 시월과 십일월에 기업적인 내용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반영할 것인가, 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기대만큼 꼭 가지는 않습니다. 아, 시장이 음, 주가를 낮게 형성을 한다라면 어, 또한 그 또한 옳은 것이고, 어, 시장에서 급등으로 간다 손치더라도 시장의 수급은 좋은 관계로 또한 옳은 내용입니다. 우리는 시장에 따라서 기업의 가치가 어, 제대로 어, 인정받고 그리고 시장에서 이 기업의 가치를 제가치를 부여한다라고 생각을 할 적에 에스씨엠은 음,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큰 상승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일요일 연휴의 마지막 시간이죠. 어, 행복한 시간 되시고 건강한 시간 되시고 어, 다음 주 그리고 시월 달에 기대를 에스씨엠에 해보겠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